안녕하세요. 다육스케치입니다. 국민 다육이 중에 또 너무 흔해서 어, 대우받지 못하는 아가 중에 하나가 베이비핑거가 아닐까 싶습니다. 이 베이비핑거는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렇게 예쁜 아이들 요즘에 멋진 창들에 밀려서 요 자태들, 음, 자태라고 하긴 좀 그렇죠. 뭐 아가볼, 아가 엉덩이처럼 이렇게 정말 귀엽고 뽀송뽀송한 뽀샤시한 요 예쁜 베이비핑거가 사실 눈에 잘 안 띄는 것 같아요. 눈에 띄어도 다른 아이들에 밀리지요. 근데 오늘 다시 키핑장에 왔는데 이렇게 베이비핑거가 아, 새로운 아가들을 이렇게 악 물고 있으면서 또 색깔도 이렇게 예쁘게 어, 곱게 물들이며 또 윗부분은 뽀얀 백분까지 이렇게 들이우면서 어, 자라고 있는 베이비핑거가 눈에 들어와서 오늘 베이비핑거 영상에 담아봅니다. 또 이 아이 말고도 이렇게 베이비핑거가 야, 고양이분에 이렇게 또 식재되어 있는 아이가 있는데요. 어, 이 아이는 제가 김제 다육 도매센터에서 작년에 천 원에 들여서 이렇게 색감 예쁘게 물들이면서 크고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자, 이렇게 살짝 얘기할까요? 이 베이비핑거가 더 정이 가고 더 예쁘답니다. 네, 오늘은 어, 국민다육이 중에 어, 어쩌면 뭐 흔해서 어, 너무 대중적이라 대우받지 못했던 아이 베이비핑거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. 너무 귀엽죠? 네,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